안녕하세요. 테트리스 김혜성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특별한 도전장이 날라왔다고 해서요. 그 과연 그 도전장을 날린 분이 어떤 분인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테트리스 테니스에 들어오게 된 테니스 광 이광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크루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한테 도전장을 날리셨는데 그 혹시 이제 구력과 입상 경력을 제가 알 수 있을까요?
네. 제 구력은 이제 사 년 넘었고요. 그 다음에 입상 경력은 다 테린이 대회긴 한데 뭐 우승 입상해서 한 이십 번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사 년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많이 할 수 있나요?
근데 다 테린이 대회여갖고, 네, 뭐 신인부나 뭐 그런 대회는 아직 뭐 입상 경력은 없습니다.
아, 이, 아, 광희님이 들어오시면서 우리 지금 좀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고 되게 지금 이슈가 더 많이 되고 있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떤 재밌는 콘텐츠를 가지고 오셨는지 저는 몹시 궁금해요.
아, 오늘은 코치님이랑 한 단식 대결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아, 특별한 초청장, 초대장이 이게 도전장이 이게 이건 거죠? 아, 아, 아.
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저도 지금 일단 단식 안 한 지 지금 한 이 년 된 것 같긴 한데.
예. 근데 그냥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제가 뭐 하나 준비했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예.
뭐, 뭘.
네. 아, 예, 들어가세요. 예.
아,
그 세이버 라켓인데 이걸로 저랑 한번 단식 해보시죠.
네. 아, 이걸로.
예, 이거면 제가 좀 할만할 것 같아요. 제가 좀, 예, 이거면 제가 좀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저 이거 한번 쳐보긴 했는데, 아, 이걸로. 아, 이거 그러면 이거 제가 이기면 뭐, 뭐가 있나요?
예.
그러면은 저한테 이기실, 이거면 이기실 자신 있는지.
네. 아, 충분해요. 네.
아, 그러면은 지면은 질 경우 이제 라켓으로 엉덩이 맞기 게임 뭔지 아시죠?
네. 아, 좋습니다. 예, 알고 있어요. 예.
그걸로 하시죠. 지는 상.
아, 전 질 자신이 없어요.
아, <laughs> 그러면 경기 시작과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죠!
<laughs> 가시죠.
자, 그러면 이게 라켓 핸디가 너무 크니까 이게 서브랑 리턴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서브를 세게 넣지 않기로 하고, 예, 그렇게 하기로 하고 이제 플레이 하는 걸로, 칠 점 플레이 하는 걸로.
제가 세컨 서브로 넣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예, 가시죠.
가시죠. 네. 네, 화이팅!
야! 야!
아, 씨.
아, 됐다.
아, 씨.
와, 나 한 포인트 땄어.
아, 저 세이버로도 로브를, 로브를 잘하시는데요.
와, 한 포인트 땄어. 한 포인트 땄어. 해보자, 해보자. 야! 이야!
아!
야! 됐다.
아!
오! 된다! 서브 약하게 넣으시니까 괜찮네.
해야 되는데.
아, 다행이다.
네, 제로투 이제 갑니다.
해본다.
제로투.
해보자.
아.
이야! 이야! 이야!
아.
이야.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안 돼! <laughs> 삑사리 맞았어.
Lucky, lucky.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삑사리 맞았어. 이 대 일. 큰일 났다. 아, 서브가 큰일 났네. 서브가 큰일 났네.
Lucky, lucky.
아, 안 돼! 안 돼!
이건 서브가 더 불리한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이거 나 서브 받는 게 더 힘드네. 서브 넣는 게.
네, two all.
이 대 이.
네, 화이팅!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그래. 이야. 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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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케이!
아! <laughs> 아, 이거 마음대로 안 가. 아. 이야. 아웃!
아.
<laughs> 삼 대 삼. 오케이. 휴.
야, nice, nice.
아, 이게 서브를 안 넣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나.
네, three all.
이야. 이야.
아.
이야.
아.
아! 나 서브를 안 넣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아, 공이 깔려 들어오니까, 와, nice, nice.
아. 됐다. 이야.
아.
됐다! 아.
아.
아. 서브 하나만. 오케이. 아!
아.
육 대 삼.
큰일 났네.
어.
아.
집중.
아.
으야. 으야.
아. 아.
아! 칠 대 삼! 고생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꾸역꾸역 하기 힘드네요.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네, 아.
하.
아까 연습 경기 때는 잘 됐는데, 아, 감,
아, 아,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아, 금방 감을 잡으셨어요. 예.
와, 이게 확실히 서브 세게 넣으면 못 받겠어요.
예, 감이 떨어지셨을 때 쫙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너무 잘했어요.
내가 보기에는 선글라스 낄 때 좀 잘못된 것도 있는.
아, 역시.
아, 네, 재밌었습니다.
아, 저는 즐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그, 즐거운 건 즐거운 거고, 엉덩이 대셔야죠.
네. 아.
아, 아 너무 무서워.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죄송해요.
이거 아니 괜찮아요.
아프시잖아요. 빨간데. 아, 죄송해요.